<clears throat> 545장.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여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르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15장 36절에서 41절까지 오늘은 함께 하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며칠 후에 바울이 바나바더러 말하되 우리가 주의 말씀을 전한 각 성으로 다시 가서 형제들이 어떠한가 방문하자 하고 바나바는 마가라 하는 요한도 데리고 가고자 하나 바울은 밤빌리아에서 자기들을 떠나 함께 일하러 가지 아니한 자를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 하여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브로로 가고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에 부탁함을 받고 떠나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다니며 교회들을 견고하게 하니라. 아멘. 교재는 115페이지 5일차. 이제 상권이 오늘까지 하면 끝나죠. 화요일부터는 이제 하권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5일차 바울과 바나바의 결별 19번. 바울은 왜 두 번째 전도 여행을 떠나기 바랍니까? 우리가 살펴본 14장까지는 1차 선교 여행이라 그래요. 1차 선교 여행. 그리고 오늘부터 이제 나타나는 부분을 2차 선교 여행이라 그래요. 여러분이 대충 그림을 그려야 되는 게 뭐냐 하면은 2차 선교 여행, 바울의 2차 선교 여행은 터키 지역에 복음을 전했던 그 교회들을 재차 방문하는 것이 목적이었어요. 그러나 우리 나중에 가면 하나님께서 그 길을 막지요. 그래서 유럽 그리스로 가게 됩니다. 그리스로 가서 고린도까지 갔다가 되돌아오는 것이 2차 선교 여행이다. 그래서 우리 다시 한번 왜 두 번째 전도 여행을 떠나기 바랬는가? 19번에 가보면 자, 35절이죠. 35절에 가면 며칠 후에, 이 며칠이라고 하는 것은 앞에서 예루살렘 공의회가 일어났고 되돌아왔고 되돌아와서 교인들을 또 말씀으로 굳건하게 한 이후에 며칠 후에 바울이 바나바더러 말하되 우리가 주의 말씀을 전한 각 성으로 다시 가서 형제들이 어떠한가 방문하자 하고 그랬잖아요. 바빴어요. 복음을 전하고 각 성에 교회를 세우고 장로를 세우고 막 제자를 세우고 바쁘게 하고 돌아왔단 말이에요. 얼마나 궁금하겠어요. 이들이 잘 자라고 있는지, 이들이 또 온갖 이리 때가 와가지고 이들을 또 막 흩어지게 하는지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다시 가보자. 그게 이제 2차 선교 여행의 동기였다. 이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20번. 바울과 바나바의 사이에 의견 불일치와 의견 불일치의 기초가 된 것은 무엇입니까? 바울과 바나바는요, 우리 표현을 하면요, 찰떡궁합이었습니다. 부부 사이에도요, 이 찰떡궁합의 부부 사이가 되려면 이 바울과 바나바 같은 성격이어야 돼요. 바울은 어떤 성격이냐 하면은요, 아주 직선적입니다. 그리고 전투적이고 앞으로 전진해 나가는 그런 성격이죠. 그런데 이 바나바는 모성애가 강해요. 그래서 약한 사람을 추스리고 도와주고, 처음에 이 바울이 사울에서 바울로 돌아올 때에 아무도 받아주지 않았어요. <coughs> 아무도 받아주지 않았는데 바나바가 바울을 품어줬지요. 바로 그 성격이에요. 그래서 그 둘이 조합을 이루니까 이 안디옥 교회와 선교가 폭발적으로 이루어진 거예요. 한 사람은 전투적이고 목적과 계획을 향하여 달려나가고, 바나바는 그 뒤처리를 다 해주는 거죠. 참 상처 입은 사람, 이는 사람을 보듬어주고. 여러분, 어느 성격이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둘 다가 좋아요. 바나바 같은 성격만 있으면요, 이 앞으로 못 나가요. <laughs> 반대로 또 바울 같은 성격이 있으면요, 교회 안에 상처가 많아요. 직선적이고 계속 나가면요. 이제 믿음이 연약한 사람이 있죠. 이 사람들이 나중에 성장할 수 있는 기틀 자체가 없어져 버려요. 치고 나가버려요. 안 따라오면 그만둬라. 그러고 막 <laughs> 이렇게 가버립니다. 불일치의 기초가 된 게 뭐냐 하면은 37절에 이제 다시 2차 선교 여행을 떠나려고 하니까 37절에 바나바는 마가라 하는 요한도 데리고 가고자 하고, 이게 이제 바나바와 바울이 예루살렘을 방문했잖아요. 무려 150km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성경에 없는 걸 볼 수 있어야 되는데, 공회에 방문하고 난 뒤에 거기 예루살렘의 마가의 다락방, 엄마가 거기 있어요. 거기에 있던 마가 요한을 바나바가 데리고 안디옥으로 다시 간 거예요. 뻔하잖아요. 어떻게 마가라는 요한도 데리고 가고자 할 수가 없잖아요. 그의 누나 생질이거든요. 그의 누나가 당연히 예루살렘에 왔으니 누나 집을 가봤을 거 아니에요. 그 마가의 다락방, 거기에 오순절 성령의 불이 내렸던 그곳에 이 1차 선교 여행 떠났다가 밤빌리아에서 실패하고 도망와버린 마가 요한이 그거 다 있는 거요. 엄마가 동생 보고 바나바야, 마가 좀 데리고 가, 좀 철들게 좀 해라. 야, 좀 데리고 가라.
저도 우리 교환이 철들게 하려고 <laughs> 러시아 선교사님한테 보내버리고. <laughs> 예. 그래서 이 안디옥에 같이 와가 있었던 거예요, 그게 이미. 근데 바울은 어떻게 생각했냐면은 거기서도 이렇게 지켜봤겠죠. 아, 저거 인간 안 되겠다. <laughs> 왔는데 그래도 옛날에 그 밤빌리아에서 되돌아갔으니 여기 와가지고 좀 열심히 하려고 하고 막 좀 이렇게 했으면 바울의 마음이 들었을 텐데, 제가 딱 보니까요, <laughs> 저 인간 안 되겠다 딱 생각하고 있었는데, 근데 바나바는 자기 생질이잖아요. 부모하고 형제하고 또 달라요, 생각이. 부모는요, 자식이 사고치고 사고쳐도 또 품고 품고 가려고 하지만은 형제는요, 나중에 가면 어떻게 하냐면요, 됐습니다, 이제 그만하소, 저 인간 안 됩니다, 이제 막 호적에서 파푸소. 이게 이제 우리 부모와 형제의 다른 점이에요. 이제 바나바는 마가도 데리고 가야 된다 하지요. 근데 바울은 딱 지켜보니 이건 갔다가 또 안 되겠다, 안 된다. 세상에요, 둘이 찰떡궁합이었어요. 그렇게 그냥 그 험한 두들겨 맞고 죽음의 사경을, 그 사선을 넘어서 1차 선교 여행할 때도 둘이 손 붙잡고 다녔는데요. 와, 이 혈육이 한번 딱 들어오니까요. 이 혈육이잖아요. 마가 요한이요. 혈육이 한번 딱 들어오니까요, 여기서 둘이 갈라서 버려요. 여기 혈육이 무서워요. <laughs> 여기서요, 둘이 쫙 갈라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21번. 두 사람의 결별에 대한 긍정적인 결과와 부정적인 결과가 각기 무엇일까요? 이 둘의 이제 이 갈라짐을 통해서 부정적인 것과 긍정적인 결과가 어떤 것이냐, 이거는 우리가 이제 한번 생각해 보라고 하는 건데요. 첫째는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게 뭐냐면은 사람의 성격 유형이 다 달라요. 희한합니다. 이 바울형이 있고요, 바나바형이 있어요. 교회는 다 있어야 돼요. 아까 이야기했는 것처럼 바울형만 있잖아요. 그러면 믿음이 부족하고, 야, 한 사람을요 믿음으로 세우는데 시간이 때로는 10년 걸리고 20년 걸리고 30년 걸릴 수 있어요. 아니면 평생 걸릴 수도 있어요. 근데 바울과 같은 직선형이면요, 그래서 바울은 뭘 했느냐? 선교사였던 거예요. 선교사. 두들겨 맞으면서 막 다니면서 막 전투적으로 선교하는 거예요.
그러면 <laughs> 바울 같은 사람이 교회 목회를 하면요, <laughs> 오늘날도 있어요. 목회를 하는데 따라오너라, 안 하면 가라, 막 대놓고 말하는 목회자도 있더라고요. 아니면 가시오, 막 이렇게 하고요. <laughs> 나는 막 선지자 목회한다, 막 확 치고 막 이러거든요. 그럼요, 교인들이요 얼마나 다양합니까? 교인들이 믿음이요 참 연단을 받아서 이런 분도 있지만 이제 들어온 분 다양하잖아요. 그러니까 성격 유형이 다르다는 것을 이해를 해야 돼요. 근데 둘 다가 맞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성경의 역사를 이제 바나바와 바울이 둘이 딱 갈라섰잖아요. 근데 성령 하나님이 이 성경을 기록하는 방향성을 누구를 붙잡고 가느냐? 베드로도 아니에요. 바나바도 아니에요. 요한도 아니에요. 사도행전을 바울 쪽으로 앵글을 탁 틀어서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바나바 필요 없었다는 게 아니에요. 바나바도 바나바의 역할이 있었고, 그리고 베드로는 베드로의 역할이 있었고, 요한은 요한의 역할이 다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이 선교의 역사를 바울 쪽으로 탁 틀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시사점은 크다라는 것 우리에게 이제 보여주고 있고요. 그러니까 둘의 이 결별을 통해서 긍정적인 요소는 찰떡같이 붙어 있었던 이 두 사람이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사실을 떨어져야 되는데 떨어지면 이 효과가 더 선교의 효과가 큰데 둘이 붙어가 있으니까 다른 사람이 거기에 들어올 수가 없는 거예요. 놀랍죠? 우리 시각으로 보면은 둘이 다투어서 떨어졌으니까 참 안 좋은 것 같은데요. 어쩌면 하나님의 입장으로 보면 둘이 붙어 있는 것을 하나님이 확 떨어뜨리니까 어떻게 되느냐 하면요, 긍정적인 요인은 바나바가 결국은 마가 요한을 키워요. 바나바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바울 볼 때는 이 인간 안 돼요. 인간 안 돼요. 이거 떨어뜨리고 가야 되는데 바나바는 끝까지 데리고 가는 거예요. 그 선교 현장으로. 거기서 마가 요한이 통회하고 회개하고 사람이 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성경 마가복음은 이 마가 요한이 저술한 거예요.
완전히 사람이 달라진 거죠. 예. 그리고 바울은 누구를 데려가느냐면 실라를 데려가고, 나중에 여러분 가보면 많은 제자를 만드는데 그 중에 하나가 디모데입니다. 디모데. 또 디모데를 또 데려가고. 그래서 때로는 하나님께서 찰떡같이 붙어있는, 여러분 이런다고 해서 부부는 아닙니다. 아이고야, 뭐 부부를 떨어뜨리고 <laughs> 그 부부를, 때로는 이런 하나님께서 또 긍정적인 요소를 통해서 복음과 사역을 확장시키는 경우도 있다. 그러나 오늘날 일어나고 있는 이 갈등들은 <laughs> 대부분 사람의 그 성격 유형의 다름을 이해하지 못하고 내 끄이 맞다, 내가 맞다라고 하는 고집불통에서 이 갈등들이 많아요. 네, 가지고 교리적인 부분도 아니고요, 선교적인 방법도 아니고, 우리는 내 성격 유형만 다 옳다고 생각하면 이런 착오를 가질 수 있다는 걸 생각하고, 오늘날 또 많은 다양한 사람들을 우리가 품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끝까지, 왜냐 우리는 지금 뭐 선교 현장에 가는 게 아니니까요. 그런 삶이 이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매서운 한파 가운데서도 새벽을 찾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이 세상에 사람들의 성격들이 참 천차만별입니다. 하나님, 그들의 마음들을 다 품고 가기에는 우리의 마음이 좁고 협소합니다. 오늘 또 이 새벽에 주님께서 성령으로 찾아오셔서 우리의 심령을 넓혀주시고 이해의 폭도 넓혀주셔서 많은 사람들을 품고 많은 사람들을 양육하고 많은 사람들을 세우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우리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